속에 있는 지방을 밑으로 내릴 때 뼈 위로 이렇게 들추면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 들출 때 조금만 더 들추면 감각신경이 있는 거예요. 가장 큰 이유가 될 수 있는 거는 이 부분인 거죠. 여기가 이렇게 당겨져서 신경이 좀 건드려진다든지, 뭐 아주 심각한 경우 내가 신경인지 모르고 그냥 신경을 자르고 들어, 그냥 계속 박리했다, 밑에까지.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눈밑지방재배치 후 감각 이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가 눈밑지방재배치 수술하고 나서 눈 밑에 감각이 좀 이, 이상하다 이런 분들이 종종 있어요. 뭐 찌릿하다도 있고, 좀 뭔가 둔하다, 뭐 내 살 같지 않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 되게 다양한 그런 감각 이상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예 그런 말씀 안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왜 생길까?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감각을 담당하는 거는 신경이에요. 신경. 우리가 신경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운동신경이랑 감각신경, 뭐 이렇게 크게. 운동신경이라는 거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그러니까 근육의 분포를 해요. 그래서 뇌에서 딱 명령을 내려서 내가 탁 생각을 하면 그 신경을 타고 쫙 가서 그 해당 근육에 탁 신호를 쏘면 그 근육이 탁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운동신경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운동을 담당하는 신경. 또 한 가지는 감각신경. 이건 반대죠. 어떤 부위의 감각을 담당하는 신경이 있는데 이렇게 겉에 이렇게 딱 만졌을 때 그 부분이 탁 닿는 느낌이 들면 감각을 이렇게 뇌로 탁 전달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 여기 어떤 느낌이 난다, 이렇게. 눈밑지방재배치 후에 감각이 이상한 거는 감각신경에 대한 내용이죠. 그럼 이 눈 밑에 감각신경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안와, 이 뼈, 이 안와 가장자리, 그 밑에 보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으로 이렇게 신경이 나와요. 이게 감각신경이에요. 그럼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쭉 이렇게 퍼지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약간 밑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쭉 퍼진다고 이렇게. 그러면서 이 앞부분의 감각을 담당을 해요. 이 신경이. 우리가 눈밑지방 재배치를 할 때 속으로 이렇게 열고 들어가서 눈물고랑 인대가 붙는 게 여기죠. 이 안와, 이 뼈. 그러면 이거를 그 인대를 풀 때 이 근육을 이렇게 들추면서 이 속으로 이렇게 풀고 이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근데 보면 내려갈 때 조금 더 내려가면 여기, 여기 신경이 나올 수 있죠. 속에 있는 지방을 밑으로 내릴 때 뼈 위로 이렇게 들추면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 들출 때 조금만 더 들추면 감각신경이 있는 거예요. 보통은 감각 이상이라고 한다면 가장 큰 이유가 될 수 있는 거는 이 부분인 거죠. 여기가 이렇게 당겨져서 신경이 좀 건드려진다든지, 뭐 아주 심각한 경우 내가 신경인지 모르고 그냥 신경을 자르고 들어, 그냥 계속 박리했다, 밑에까지. 물론 뭐 그런 일은 진짜 쉽지 않죠. 왜냐하면 이걸 이렇게 많이 박리할 필요는 없으니까, 눈밑 지방을 내릴 만큼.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갔다든지 자르고, 아니면 이 신경의 위치가 여기 보면 이렇게 있지만 이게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사람마다.
약간 더 약간 위쪽에 있는 사람이 있고 좀 밑에 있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박리를 하면서 여기가 건드려졌거나 아니면 이걸 이렇게 이렇게 들추면서 이렇게 이렇게 박리를 할 때 들춰지다 보니까 신경이 좀 이렇게 이렇게 당겨질 수 있잖아요. 그런 힘 때문에 약간 신경이 영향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뭐 상처를 조금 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감각신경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완전히 잘려버린 경우는 아무 느낌이 없어요. 이게 신경이 완전 잘리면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근데 조금 당겨지거나 이러면 이제 약간 뭐 먹먹한 느낌이 들 수도 있죠. 그래서 조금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밑으로 많이 내려가서 박리를 하는 경우는 되게 드물어요. 그렇게 할 필요 없거든요. 이게 하안검 수술 같은 경우에는 좀 달라요. 하안검을 할 때 이게 밑에 있는 그 수프를 올리고 뭐 이렇게 좀 할 때는 조금 더 밑에까지 내려가요. 근데 하안검을 할 때는 좀 괜찮은 게 충분히 그 박리 시야가 넓기 때문에 신경까지 확인해 가면서 신경을 위에 이렇게 덮는 근육이 있어요. 뭐 그것까지 확인해 가면서 이렇게 박리할 수 있는데, 재배치를 할 때는 그렇게 밑에까지 박리를 안 하기 때문에 사실 그런 일은 굉장히 드물고요. 그래서 혹시 이런 일이 생기더라도 내가 완전히 감각이 없는 게 아니라면 이 신경은 다시 재생이 돼요. 그래서 회복이 됩니다. 근데 신경 재생은 굉장히 느려요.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세포들 중에 신경재, 신경세포가 가장 재생이 느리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완벽하게 이렇게 쫙 좋아지려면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리고 그게 재생되는 아무는 과정에서 약간 이상한 느낌들이 막 날 수도 있고, 그런 경우는 조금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뭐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질 수 있다. 그리고 너무 뭐 걱정을 할 문제는 아니다. 약간 이상한 느낌이 있어도. 그리고 초반에, 아주 초반에 뭐 막 붓는다든지 이럴 때는, 뭐 멍이 심하다든지 이럴 때는 그런 느낌이 좀 들 수도 있어요. 감각이 붓기가 너무 너무 심하거나 이럴 때는 빵빵하면 좀 느낌이 좀 다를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초, 아주 초창기 얘기고, 이건 붓기 다 빠지고 그 나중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 특별히 이렇게 감각이 아예 없어진 게 아닌 다음에는 그냥 잊고 그냥 지내시는 게, 그러다 보면 어느새 좋아져 있는 이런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감각 이상이 저는 이게 흔하게 보진 않거든요. 근데 가끔 조금 약간 찌릿하다 뭐 이런 느낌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절개를 하고 박리하고 이렇게 수술하는 것만으로도 좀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이렇게 상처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이 신경이 굵은 가지를 얘기한 거지 잔 가지들이 쫙 퍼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작은 가지들이 좀 잘리면서 거기서 이렇게 그런 느낌도 들 수도 있고, 그래서 원래 수술한 부위 보면 가끔 가다가 이렇게 좀 뜨끔뜨끔하다거나 뭐 이런 느낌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술이라는 거는 조금 이렇게 간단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모기에 물려도 처음에 이렇게 막 아프고 막 간지럽고 빨갛게 되다가 막 뜨끈뜨끈하고 뭐 이렇게 붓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증상이 있잖아요. 하물며 이걸 정말 속을 겉에서 안 보일 뿐이지 속을 막 다 해친 거잖아요. 다 자르고 막 열고 막 한 거잖아요. 굉장히 작업을 많이 한 거라고. 그래서 며칠 안 됐는데 막 <laughs> 나 왜 이렇게 안 좋아지냐 막 이런 분들도 있어요, 진짜로. 아무리 겉으로 볼 때는 감쪽 같고 나중에는 진짜 겉에 뭐 자국도 하나도 없고 그런 수술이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붓기라든지 이런 거는 생길 수 있어요. 간단해 보이지만 그래도 수술은 수술이다. 그리고 많은 일들이 나타날 수도 있다. 어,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점차 좋아진다. 일주일에서 뭐 긴 사람은 이 주까지도 이렇게 막 붓기가 좀 있는 느낌 들 수도 있다. 제일 큰 붓기는 삼, 사일째 크지만 그런 것과 더불어 약간 뭐 찌릿찌릿하다든지 뭐 약간 이상한 그런 느낌들도 초반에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근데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지났는데도 계속 좀 그렇다. 이것도 뭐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만졌을 때 내가 눈을 감고 만졌는데 만지는 느낌이 없다. 이거는 좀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런 것만 아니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기다리면 결국 좋아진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게 그러면 한쪽만 그러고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양쪽 다 수술할.
당연하죠. 당연하죠. 오히려 양쪽이 똑같이 그렇게 더 이상하죠. <laughs> 당연히 양쪽이 다르는 게 더 자연스럽죠. 보통 우리가 이제 눈 쪽 수술할 때는 양쪽에 있기 때문에 자꾸 비교를 하게 돼요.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은 왜 그러지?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은 왜 그러지? 쌍꺼풀을 하나, 눈밑을 하나, 앞트임을 하나, 뒤트임을 하나, 항상 비교를 해요. 항상. 애교살이 왜 이렇게 다르지? 똑같은 게 더 이상하죠. 어떻게 똑같아요? 양쪽이 있는데. 발생학적으로 양쪽이 다르게 발생을 해서 가운데서 딱 만나요. 만나는 게 어떻게 똑같이 정중앙에서 똑같이 어떻게 만나요? 한쪽이 더 크고 한쪽이 작고. 또 발달할 때 이 턱 관절이 이렇게 씹고 이러는 것 때문에 점점 이렇게 하악이 발달하는데 어떻게 양쪽을 똑같이 씹어요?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다르게 돼 있어요, 양쪽은. 그래서 상담할 때 가장 말씀드리는 건 양쪽이 다르다. 다른 거는 너무 당연하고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왜 양쪽이 다르냐고 고민하지 마시길 바래요. <laughs> 네, 지금까지 눈밑지방재배치 후 감각 이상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